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개표 참관인 여러분, 공명선거 안심투표 추진위원 안병두입니다. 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32년간 근무한 바 있고 현재는 법무법인 대륙아재에서 선거소송 전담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대선 승리로 가기 위한 마지막 단계인 개표에서 우리의 소중한 표를 지킬 수 있도록 개표 참관인 여러분께 개표 참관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개표장에는 개표 절차에 따라 접수부, 개함부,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또 심사 집계부, 개표 상황표 확인석, 위원검열석 보고석, 정리부 이렇게 총 8개 부서가 설치되어 운영됩니다. 지금부터 부서별로 하는 일과 참관인의 역할에 대하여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접수부입니다. 접수부에서는 투표소로부터 이송되어 온 투표함의 수량, 투표함 봉쇄, 봉인 등을 확인하고 선거인 명부 투표록, 잔여 투표용지 등 투표 관계 서류를 확인 접수합니다. 참관인은 각 투표함의 투표지 투입구 한 곳과 앞 뒤쪽 자물쇠 두 곳에 특수 봉인지의 부착 및 투표관리관과 투표 참관인의 성명 기재 여부 등 투표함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함부입니다. 개함부에서는 참관인의 참관하에 투표함의 봉쇄, 봉인 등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 투표함을 개함하고 개표상 위에 투표지를 쏟아내어 투표지를 정리합니다. 다음으로 정리된 투표지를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로 인계합니다. 이때 개표 참관인은 개함한 투표함에 투표지가 남아있는지 잘 챙겨 보아야 합니다. 개표 참관인은 개표 내용을 식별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 1m 이상 2m 이내에서 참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입니다. 여기에서는 우선 투표지를 일정 매수 단위로 가지런히 정리하여 투표지 분류기 운영요원에게 인계하면 이를 투표지 분류기에 투입하여 후보자별 유효표와 재확인 대상 투표지로 분류합니다. 분류가 끝나면 개표 상황표를 출력합니다. 개표 책임 사무원은 후보자별로 분류된 투표지 묶음 위에 유효 투표 집계전을 작성하여 올려놓고 재확인 대상 투표지와 분류기 미투입 투표지는 재확인 대상 투표지 표시전을 그 위에 올려놓고 고무 밴딩을 합니다. 투표지 분류기는 유무선 네트워크가 원천 차단되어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개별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외부 해킹 자체가 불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심사 집계부입니다. 심사 집계부에서는 후보자별로 1차 분류된 투표지를 투표지 심사 계수기를 이용하여 투표지 심사와 계수를 동시에 합니다. 투표지 심사 계수기는 은행에서 사용하는 일반 계수기와 달리 계수 속도가 현저히 느리기 때문에 계수기를 통과하는 투표지를 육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재확인 대상 투표지는 개표 사무원이 심사 확인하여 유효표와 무효표로 구분하고 유효표는 다시 후보자별로 분류합니다. 심사와 확인이 끝나면 유효투표 집계전과 무효투표 집계전 및 개표 상황표가 작성됩니다. 개표 참관인은 투표지 심사, 계수 전 과정을 직접 참관할 수 있습니다. 심사 집계가 마무리되면 개표 상황표와 유무효 투표 집계전이 작성되는데 개표 참관인은 올바르게 작성되는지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투표지 유무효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표시되는 6가지 경우는 유효표로 구분됩니다. 참관인은 유효한 우리표가 무효표로 분류되는지 신중하게 지켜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무효표로 분류되는 8가지 경우입니다. 참관인은 상대 후보의 표가 지금 나열되었던 8가지 경우에 해당하는 무효표인데 유효표로 분류되는지 유의해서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개표 상황표 확인석입니다. 여기에서는 개표 상황표의 기재사항의 적정성 여부, 개수의 정확성 여부, 정정 내용이 정확한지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확인이 끝나면 개표 상황표와 투표지 등을 위원 검열석으로 인계합니다. 여섯 번째로 위원 검열석입니다. 여기에서는 개표 상황표가 정확하게 작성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출석위원은 후보자별 득표수, 무효 투표수 등을 검열하고 개표 상황표에 성명을 기재하거나 날인합니다. 이 단계가 마무리되면 위원장은 개표 상황표에 의해 후보자별 득표수를 공표합니다. 개표 결과는 개표소의 게시판 등에 부착 공개하고 이를 언론사, 개표 참관인에게 제공합니다. 위원장의 공표가 끝나면 개표 상황표, 투표지를 보고석으로 인계합니다.
일곱 번째로 이제 보고석입니다. 보고석은 개표된 개표 상황표를 입력 보고하고 개표소 내 게시판 등에 개표 상황표 사본을 부착하여 이를 공개합니다. 그리고 투표지를 정리부로 인계합니다. 끝으로 여덟 번째 정리부입니다. 정리부는 투표구 또는 읍면 동별 등으로 투표지 보관상자에 넣고 봉함한 후 위원장 도장으로 봉인을 하며 개표 절차를 마무리 짓습니다. 지금까지 개표의 전 과정을 순서에 따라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개표 참관인의 중요한 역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개표 참관인의 역할과 권한은 공직선거법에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181조 제6항은 개표 참관인은 투표구에서 송부된 투표함의 인계 인수 절차를 참관하고 투표함의 봉쇄 봉인을 검사하며 그 관리 상황을 참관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고, 제7항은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는 개표 참관인이 개표 내용을 식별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 1m 이상 2m 이내에서 참관할 수 있도록 개표 참관인석을 마련하여야 한다. 제8항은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는 개표 참관인이 개표에 관한 위법사항을 발견하여 그 시정을 요구한 경우에 그 요구가 정당하다고 인정되는 때는 이를 시정하여야 한다. 제9항은 개표 참관인은 개표소 안에서 개표 상황을 언제든지 순회, 감시 또는 촬영할 수 있으며 당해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가 설치한 전화, 컴퓨터, 기타의 통신 설비를 이용하여 개표 상황을 정당에 통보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개표 참관은 공정한 개표를 위하여 공직선거법에 부여된 여러분들의 권리입니다. 동시에 개표 참관인이 유의하여야 할 사항에 대하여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개표 참관인은 개표 참관인의 조끼를 항상 착용하고 개표소 내 질서 유지에 협력하여야 합니다. 특히 투표지에 손을 대는 행위 등 개표 진행에 지장을 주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됩니다. 개표소 내에서는 촬영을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개표 사무원이 개표할 수 없을 정도로 밀착하여 촬영하는 일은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개표 참관인의 역할과 권한 그리고 유의사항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소중한 우리 표가 우리 후보의 투표수에 온전히 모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수고를 당부드립니다. 개표 참관인 여러분들은 정권 교체를 위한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의 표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